예, 안녕하세요. 토지헬퍼입니다. 농지를 증여하게 되면 어, 어떤 혜택을 좀 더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농지를 증여한다고 해서 일반적인 증여와 큰 차이는 없습니다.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과 같이 배우자는 육억, 직계 존비속은 오천만 원, 음, 미성년자인 경우에는 이천만 원 한도 내에서 어, 감면을 받고 있는데요. 다만 농지를 증여하게 되면 수증자, 그러니까 증여받는 사람 기준으로 오 년 합산 일억의 세금을 더 감면받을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몇 가지 조건을 만족을 해야 합니다. 예, 첫 번째, 이 농지가 당연히 주거지역, 상업지역, 공업지역 밖의 농지여야 합니다. 이 주거지역, 상업지역, 공업지역 안에 위치한 농지는 이미 농지로서의 기능을 상실했다고 보기 때문에 비록 지목이 농지라고 할지라도 농지로서 인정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증여자가 이 세법상 농업인이어야 합니다. 증여일로부터 소급해서 한 삼 년 동안은 계속해서 농사를 짓고 있어야 하고, 여기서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그냥 농사만 지으면 되는 게 아니고 이 세법상 농업인으로서의 인정을 받아야 하는데, 어, 계속 말씀드렸듯이 재촌 그리고 자경 그리고 근로소득 또는 사업소득이 연간 합계액이 삼천칠백만 원 미만이라는 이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하면서 농사를 짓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 둘째, 수증자, 즉 이제 자녀가 될 텐데요. 이 증여받는 자녀는 만 십팔 세 이상이어야 하고, 어, 원래부터 부모님과 같이 농사를 짓고 있는 경우는 상관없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증여세 신고 기한까지 직접 농사를 짓고 있는 거를 시작을 해야 합니다. 그리고 이후 오 년 동안은 계속해서 농사를 지으셔야 하고요. 어, 이 증여받는 자녀도 마찬가지로 재촌, 자경, 그리고 삼천칠백만 원 미만 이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하고, 어, 그리고 이 충족하는 거에 대한 증빙 서류 꼭 챙기셔야 하고요. 나중에 본인이 입증을 해야 되니까, 음, 뭐 농지 원부라든가 뭐 직불금 수령 내역, 그리고 비료를 샀다면 영수증, 어, 농기계를 샀다면 농기계 구입 영수증, 그리고, 어, 뭐 트랙터 같은 걸 임차했다면 그런 임차 영수증, 이런 것들을 반드시 매년 매년 차곡차곡 준비를 해 놓으셔야 하고요. 그리고 네 번째, 사후 관리 조건을 지켜야 하는데, 이 증여받은 자녀는 오 년 동안 계속해서 농사를 지어야 합니다. 정당한 사유 없이 오 년 내에 양도를 한다던가 아니면은, 어, 농사를 직접 짓지 않는다면은 이 감면받은 증여세를 추징당하게 되고, 어, 물론 이자도 같이 추가로 더 내야 합니다. 그 외에 이 증여받은 농지는, 어, 오 년, 오 년 기간에 상관없이 그 이후에 양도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월과세 적용을 받습니다. 그러니까 증여자 기준으로 양도세를 계산해서 납부를 하셔야 하고, 또한 증여자가 십 년 내에 사망한다고 하더라도 이 증여세를 감면받은 이 농지에 대해서는 상속재산에 합산해서 가산해서, 어, 계산하지 않는다는 거, 이거 참조해서, 어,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